기쁨의 50일, 오늘은 일곱 번째 우리 마지막 우리 성령 강림주일에 사도행전 우리 8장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복음을 전파하는 성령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교회에 엄청난 박해가 시작이 되면서 성도들은 살 곳을 떠나서 여러 곳으로 피해서 다닐 수밖에 없었습니다. 고난과 고통의 삶이었지만 그들은 말씀을 붙잡았고, 이런 고난의 현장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이 박해를 통해서 또 복음이 먼 곳까지 전파되는 기회로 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초대교회의 일곱 집사를 세웠던 것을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는데요. 그 중에 하나인 빌립이 사마리아라는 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8장 4절 이하의 말씀인데요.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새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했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구절을 읽으면 아, 빌립이라는 분이 사마리아까지 가서 전도했구나, 이 정도로 그냥 쉽게 읽고 넘어갈 수 있는데, 이 유대인들에게는 이게 굉장히 거슬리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빌립이 그 수많은 곳 가운데 왜 하필 사마리아 땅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지 이것이 이해할 수 없었던 거죠. 이 유대인들에게 사마리아 땅은 철천지 원수라고 할까요? 그런 민족 감정이 아주 깊이 새겨져 있는 그런 곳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약부터 내려오는 이스라엘 역사를 조금 아시는 분들은 이 사마리아의 연원에 대해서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이스라엘이 구약의 가나안 땅에 정착하면서 12지파별로 땅을 나누어 받게 되죠. 그 가운데 제일 많은 인원을 인구수가 가졌던 유다 지파가 지금의 이스라엘, 그러니까 그때는 가나안 땅의 남부 지방을 대체로 차지하게 되고, 이 이스라엘의 북쪽 지방은 나머지 10지파가 조금씩 조금씩 땅을 나누어서 갖게 됩니다. 그리고 세월이 지나서 이스라엘이 이제 분열 왕국 시대를 맞게 되죠. 그래서 북쪽에는 북이스라엘, 남쪽에는 남유다가 나누어져서 분열 왕국을 맞이하게 되는데, 이 분열 왕국도 나중에 앗수르라는 제국에 의해서, 또 남유다는 바벨론이라는 제국에 의해서 나라가 다 망해 버리고 맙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포로로 오랫동안 잡혀가서 살다가 하나님의 기적과 같은 은혜로 다시 이 포로 생활을 마치고 이스라엘로 돌아오게 되죠. 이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향 땅에 돌아와서 가장 먼저 한 것이 무엇이었는가? 바로 성전을 재건하는 일이었습니다.
이 성전 재건은 당연히 남유다, 예루살렘이 있었던 남유다 지파 사람들을 중심으로 이루어졌는데, 예전부터 북쪽 이스라엘 사람들, 북이스라엘 민족의 사람들은 이 남유다가 진행하는 성전 재건 건축에 별로 협조적이지가 않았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일단은 예루살렘이 자기들이 사는 곳에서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굳이 그렇게 멀리까지 가서 예배할 수 있느냐, 예배할 필요가 있느냐라는 이유였고요. 우리도 이 북쪽에서 나름의 예배를 드리고 있으니 갈 필요가 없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이죠. 하지만 더 큰 이유는 북이스라엘이 아수르라든지 여러 이방 민족의 전쟁을 통해서 그만 그들의 피가 섞여버리고 말았습니다. 혼혈이 되고 만 거죠. 피의 순수성, 신앙의 순수성을 강조하던 남유다, 또 이스라엘에 재건했던 사람들은 이 북쪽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처럼 신앙을 저버리고 신앙의 절개를 저버린 반역자다, 아주 천한 민족이다라고 여기면서 이후로 이 사람들을 사마리아 땅에 거하는 천한 사람들, 사마리아인들이다라고 이렇게 불렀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빌립이 그 사마리아 땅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것이죠. 예수의 십자가로 이루신 구원이 이제 이스라엘을 넘어 온 세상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시려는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였던 것을 보게 됩니다. 배제의 땅, 차별의 땅에 복음의 씨앗이 뿌려지게 되자 성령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하는 것을 보게 되죠. 오늘 보면 7절과 8절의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복음이 전파되자 기적과 치유가 일어나게 되고 그 성 안에 기쁨이 넘쳤다라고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 기쁨은 세상에서 얻을 수 있는 기쁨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받은 사람들이 느끼는 천국의 기쁨, 하늘의 선물이었던 것이죠. 여러분, 오늘날에도 우리가 이 복음을 접할 때 하늘의 기쁨, 천국의 선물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내 삶에 여전히 어렵고 힘든 일이 많이 있을지라도 이 복음을 접한 사람들, 성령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은 하늘의 기쁨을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도 예배 중에 우리 안에 성령이 임재하셔서 진리의 말씀이 선포될 때 성령께서 우리의 모든 연약한 것을 고쳐주시고 악한 영이 물러가고 하나님 안에서 천국의 기쁨이 충만한 은혜의 예배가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난 후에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광야로 나아가게 됩니다. 26절의 말씀이죠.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은 빌립이 광야로까지 인도함을 받아 이 광야에서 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누구를 만나게 되는가? 이어지는 구절이죠. 일어나 가서 보니 에디오피아 사람 곧 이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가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돌아가는데 수레를 타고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고 있었다라고 말씀합니다. 빌립은 여왕의 재정관리, 이 여왕의 이름이 간다게 여왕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 간다게라는 것은 여왕의 이름이 아니라 칭호입니다. 이 이집트 왕을 바로라고 불렀던 것처럼 이 에디오피아에서는 여왕이 다스리는 여왕을 향해서 간다게 여왕 이렇게 부르고 있었다라는 거죠. 이 여왕이 다스리는 왕국에 요즘 말로 얘기하면 재무장관 정도 되는 아주 높은 직함을 가진 사람을 만나게 되는 거죠. 이들이 만난 곳이 광야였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광야에서 누구를 만난다라는 거 상상이 되십니까? 이 광야는 사람을 만나는 장소가 아닙니다. 그야말로 아무도 없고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 허허 벌판이기 때문이죠. 사람을 만날 이유도 만날 장소도 아닌 곳에서 성령 하나님께서 이 두 사람을 이끌어서 만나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바로 북아프리카 에디오피아까지 복음을 전하도록 하나님께서 이끄신 놀라운 성령의 역사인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빌립이 이 내시에게 전도함을 통해서 복음이 뿌려져서 참 신기하죠. 지금도 이 북아프리카, 아프리카 땅 전역이 거의 무슬림이 많은데 이 아프리카 여러 국가 중에 에디오피아는 정말 신기하게 이 기독교 인구가 가장 많은 그런 국가 중에 하나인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그 작은 만남, 그 만남을 통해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신 것을 확인하게 되죠. 우리 옆에 앉은 분들 한번 얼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누가 오늘 앉아 계신가요? 그리고 반대편으로 좀 뒤를 한번 이렇게 돌아보세요. 저 멀리 계신 분 중에 내가 아시는 분 있으면 한번 손도 한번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서 예배 드리고 또 있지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정말 우리가 예수를 믿지 않았다면 이렇게 만나서 예배할 수 있었을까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쩌면 우리가 믿지 않았더라면 평생 지나면서 한 번도 마주치지 않았을 수도 있는데, 그렇죠? 우리가 예배하고 예수를 믿는다라는 이유로 이렇게 한 자리에서 한 공간에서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것 얼마나 놀랍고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우리 옆에 분들 보시면서 한번 노래 한번 불러주세요. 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그것은 뭐 하여튼 이렇게 되는 노래 같아요. 예, 저도 하도 오래돼서 이제 가사도 생각이 안 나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셔서 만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그런 질문 별로 안 하는 것 같은데, 우리 예전에 결혼하신 분들은 그런 질문 받으셨죠? 혹시 중매로 하셨어요? 연애로 하셨어요? 요즘에 우리 젊은 사람들은 AI로 이렇게 막 매칭을 해가지고 결혼을 하기도 한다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빌립과 간다게의 만남, 이 만남의 중매장인은 누구셨나? 하나님이셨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두 사람을 이끌어서 만나게 하시는 거죠. 오늘 29절에 이렇게 기록이 됩니다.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시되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말씀하십니다. 고위 관리인 수레를 향해 빌립이 나아갑니다. 여러분, 광야에서 수레를 타고 가는 사람 아마도 경호원이 있었을 것입니다. 이 수레를 향해 나아갔다가 잘못하면 경호원들에게 칼 맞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그런데 빌립은 성령의 이끌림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재무장관에 해당되는 왕궁의 중요한 직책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 높은 관리 직책을 맡은 사람, 이 사람이 눈여겨볼 단어가 한 가지, 바로 내시라는 단어가 이 사람이 등장하면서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는 여러 차례 반복해서 이 내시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재무장관이 섬기는 사람이 여왕이었기 때문에 이 에디오피아 동방 나라의 전통은 여왕을 보호하기 위해서 관리들을 거세해서 여왕을 보호했다라고 합니다. 어떤 사람의 육체적인 결함, 더구나 이 사람이 힘과 권세를 가진 사람이라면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그 사람 앞에 신체적 결함 함부로 얘기할 수 있겠어요? 임금님 귀는 당나귀입니다. 임금 앞에 나서서 얘기하는 사람 아무도 없죠. 여러분 그렇게 하세요? 아유, 뒷동산에 <laughs> 올라가서 임금님 귀는 당나귀 이렇게 몰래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오늘 성경은 어떤 이유인지 이 사람이 내시다라고 반복해서 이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율법에 따르면 몸에 성적 결함이 있는 사람은 절대로 하나님의 전에 발을 들여 놓을 수가 없죠. 신명기 23장 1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성적 결함이 있는 자는 여호와의 총회, 다시 말해 예배의 자리, 거룩한 성전에 들어갈 수 없다라는 아주 강력한 율법의 규정이 있습니다. 간다게 여왕의 국고를 맡은 내시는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강렬한 갈망이 있었지만, 그래서 예루살렘까지 찾아갔지만 이방인이라는 이유로, 몸에 결함이 있다는 이유로 성전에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그가 할 수 있는 최선은 성전 면발치에서 기도하고 그 사람들, 예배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지켜보는 것뿐이었습니다. 이 사람은 또한 지식인이었습니다. 히브리 성경을 읽을 수 있는 사람이었죠. 흔들거리는 수레에서 읽었던 말씀은 구약의 이사야서이죠. 이사야 많은 말씀 가운데 메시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수난 받으시는 그 본문을 읽고 있을 때, 하지만 읽어도 무슨 말인지 도무지 알 수 없을 때 빌립이 그에게 다가가 당신이 지금 읽은 이사야서의 말씀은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이고, 그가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셨음을 증거하게 됩니다. 이 내시는 빌립이 전한 복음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아멘으로 받아들이고 그 자리에서 빌립은 세례를 베풀게 되죠. 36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가다가 물 있는 곳에 이르러 그 내시가 말하되 보라, 물이 있으니 내가 세례를 받음에 무슨 거리낌이 있느냐. 이에 명하여 수레를 멈추고 빌립과 내시가 둘 다 물에 내려가 빌립이 세례를 베풀었다 말씀합니다. 내시는 아주 경건한 유대인으로 유월절과 오순절을 지키면서까지 예루살렘까지 그 먼 길을 순례할 정도로 열심히 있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흔들리는 수레에서 말씀을 펴 읽을 정도로 하나님의 은혜를 갈급했던 것이죠. 하나님은 이 갈급한 심령의 사람에게 주의 종을 보내 역사하십니다. 두 사람의 만남의 중매장이 하나님이다라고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모든 만남이 다 축복되고 감사하고 열매가 있는 건 아니죠. 우리 만남 가운데, 우리 인간 수많은 만남 인생사 가운데 만나지 말았으면 또 그 만남이 아픈 상처로 끝나는 만남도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 만남이 성령께서 준비하시고 그 성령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성령께서 주관하시는 만남이 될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죠. 먼저 이 만남은 빌립의 순종함으로 이루어진 만남입니다. 빌립은 교회의 일꾼으로 세워진 후에 자기의 주장을 내세우면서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일을 계획한 것이 아닙니다. 성령이 어디로 이끄시는지 그 음성에 민감하게 귀 기울이며 그 음성에 순종했습니다. 성령이 이끄신다면 자신이 가지고 있는 문화, 관습, 자신이 알고 있는 지식까지도 뛰어넘어서 순종하게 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빌립을 통해서 일어나게 되고 빌립은 복음을 증거하는 놀라운 은혜를 누리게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우리에게 여러분 각자의 삶 가운데 어떻게 어떤 모양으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나에게 찾아올지 모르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만약에 그런 기회가 찾아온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조금 더 직설적으로 한번 질문해 볼까요? 만약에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당신 왜 예수 믿소? 당신은 왜 이렇게 날도 좋은데 놀러 가지 않고 예배를 갑니까? 라고 물으면 여러분은 뭐라고 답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질문에 대답할 여러분만의 나의 신앙의 고백을 갖고 계십니까? 베드로전서 3장 15절에서 사도 베드로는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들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들, 우리의 신앙을 보고 질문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죠. 왜 예수 믿는가? 왜 교회 다니는가? 그때에 온유와 두려움으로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려움으로 하라라는 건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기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복음을 증거하라라는 것입니다. 또한 온유함으로 복음을 증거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죠. 온유함, 상대방을 기다리는 마음, 상대방을 참고 인내하고 용납하는 마음입니다. 성경에서 온유함은 특별히 고난을 통해 빚어진 성령의 열매 가운데 하나입니다. 여러분, 광야에서 모세, 원래 하나님께서 이 모세는 지면에 승한 자다, 온유함이 지면에 승한 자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모세가 하루아침에 태어날 때부터 온유함을 갖고 태어난 사람이 결코 아닙니다. 그는 이집트 왕자로 있을 때 아주 불같은 한 성격하는 인물이었어요. 그래서 사고를 치고 사람을 죽이고 이집트를 떠나게 될 수밖에 없었죠. 하나님이 이 이집트 왕자였던 모세를 어떻게 훈련시키십니까? 40년 동안 광야에서 연단시키십니다. 그리고 불같은 성미를 다스려 온유한 성품으로 새롭게 빚어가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 진주 좋아하시죠? 보석 가운데 진주. 이 바다에 조개가 품어서 만든 것이 바로 진주 아닙니까? 그럼 진주가, 바다의 조개가 진주가 되기 위해 얼마나 오랜 세월을 견뎌야만 했는지 아십니까? 수백 년, 수천 년을 지나면서 바다의 그 파도와 끊임없는 모래와 싸우면서 그 모든 고난을 몸으로 다 받아내서 그 몸 안에 생긴 보석이 바로 진주라는 것이죠. 온유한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것을 순종하며 하나님의 음성에 따라 나아가는 사람입니다. 빌립은 온유한 사람이 되어서 이 복음을 당시 유대인들의 기준으로 예배도 참여할 수도 없고 감히 예배에 들어와서 하나님의 나라 백성이 될 수도 없었던 이 내시에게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한 온유한 사람으로 그 일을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례 후에 헤어지는 장면이 8장 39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둘이 물에서 올라올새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 간지라 내시는 기쁘게 길을 가므로 그를 다시 보지 못하니라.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죠. 딱 한 번의 만남입니다. 그런데 이 딱 한 번의 만남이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얼마나 큰 영향을 끼쳤는지, 그리고 그것이 지금까지 이어져서 북아프리카의 에디오피아라는 나라에 기독교 신앙에 어떠한 영향을 끼치는지 참으로 놀라운 일이, 성령께서 하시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누구를 만난다라는 건 어마어마한 일입니다. 엄청난 일입니다. 교회에서 수많은 사람을 만나시는데 여러분, 그 만남 소중히 여기고 귀히 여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만남을 통해서 내가 하는 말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주님을 드러내고 내가 어떻게 나의 신앙을 간증하냐에 따라서 그 사람에게 했던 한 말이, 그 복음의 씨앗이 성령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바 될 때 어마어마한 열매로 변화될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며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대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2차 대전 후에 한참이 지난 후였죠. 윈스턴 처칠 대통령이 죽은 후 한 신문에 그에 관한 경매 기사가 나왔습니다. 연합군의 전쟁을 승리로 이끈 영국의 수상이었던 윈스턴 처칠이 피다가 만 시가 담배가 12,000불에 낙찰이 되었다라는 그런 기사였습니다. 여러분, 이 윈스턴 처칠 수상이 뭐 담배 다 피다가 만 거예요. 새 담배도 아니고 피다만 만 시가가 12,000불. 뭐 우리 요즘 환율로 제가 계산해 보니까 지금 한 1,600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 예. 아무리 윈스턴 처칠 수상이라고 하지만 여러분, 그 피다만 담배 1,600만 원 주고 살 그 마음 있으세요? 예. <laughs> 별로 없으실 것 같아요, 그죠? 예. 근데 이 기사를 보면서 사람들이 그럼 또 궁금해하잖아요. 야, 대체 누가 이런 그 담배 쓰레기 아니에요? 예, 우리 눈에 보면 쓰레기 같은 담배 꽁초를 누가 그렇게 거금을 들여서 사나라고 이렇게 할 때 그 신문의 기사가 이렇게 이어졌습니다. 경매 회사의 설명이었죠. 윈스턴 처칠의 손때와 침이 묻어있는 역사적 사실을 보여주는 이 시가는 그 자체만으로도 큰 가치를 지닙니다. 대체 누가 샀을까 궁금한데 그 다음에 이렇게 한 줄이 또 이어집니다. 구입자의 원에 따라 누가 샀는지는 밝힐 수 없습니다. 예. 혹시 여러분들 누구 집에 방문했을 때 이렇게 막 유리 액자에 누군가가 피다만 담배가 있다면 그분 집에 있을 수 있겠다 한번 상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 기사를 읽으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야, 이게 누구의 손에 잡히는가에 따라서, 누구의 침이 묻는가에 따라서 이 담배 공초, 담배 하나도 영원한 가치를, 값비싼 가치를 지니게 된다라는 것을 새삼 발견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예수에게 붙잡힌 바 되어서 예수가 내 삶의 주인임을 고백하는 사람들 아닙니까? 내 삶이 내가 보기에 또 남들이 보기에 아무리 초라해 보이고 또 내세울 것 없다 여겨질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손에 붙잡힌 이상 우리는 존귀한 하나님 나라의 자녀로 이 땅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옆에 분들 보시면서 한번 이렇게 축복해 주세요. 집사님, 권사님 한번 옆에 분들 보면서 얘기해 주세요. 옆에 분들 한번 보시라니까요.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예수님 만나면 집사님 보물이에요. 이렇게 한번 얘기해요.
예수 때문에 우리의 삶이 하늘이 주신 존귀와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 강림주일 성령 충만하여 기쁨과 감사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복음의 사명, 믿음을 증거하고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충실히 감당하는 하나님 나라의 모든 백성 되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잠시 잠깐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빌립과 에디오피아 재정을 맡은 한 사람 넷이의 만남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상고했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혹시 내가 마음에 품고 기도하는 사람 있으십니까? 내가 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아직 순종하지 못해서 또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복음을 전하지 못했다면 오늘 말씀을 한번 깊이 묵상하시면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음성을 내가 듣고 순종하지 못한 게 아닌가 한번 생각하시면서 그분에게, 아직도 주님의 복음을 갈급해하는 그분에게 복음을 전할 것을 한번 결단하는 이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소망의 이유를 묻는 자에게 온유함과 두려움으로 주님의 복음을 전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예수님, 내가 내세울 건 없지만 이 질그릇에 담긴 보배와 같은 그 주님을 자랑하면서 감사하면서 그 생명의 주님을 전할 수 있게 해달라고 내가 전도하기를 원하는 분 마음에 품고 이 시간 우리 잠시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 충만하여 주님 손에 붙잡혀 하나님의 말씀, 생명의 복음 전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도 우리의 심령에 말씀하시는 그 음성에 순종함으로 하나님 나라 확장에 쓰임받는 복음의 증거자, 하나님 나라의 충성된 일꾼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또 우리에게 지금도 성령으로 함께 하시고 우리의 매일매일 삶에서 걸음걸음 인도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